이 파티 0m 맞춰주세요.
<laughs> 검사 기술이 뭐야, 이거.
황천이요.
하늘 넣었어요.
네.
회강이요?
본 신속 먹어주세요.
신속 달라고요? 지금 1파티에서요?
네, 신속. 네.
네.
완토님 먹을 발톱 1파, 2파, 1파,
포요 3연타 나와요. 너 마이크 꺼져 있었어. 포요 2파.
포요 2파,
찢어 불러줘.
1파,
해방이요.
아, 네.
네.
1팟.
1파 한 번 더,
네.
넘을 준비할게요. 넘을게요.
주방 2-2.
1에 2요.
2-2요.
파기.
지금 스킬 못 불러요.
내가 부를게.
개똥이.
대똥 낙인, 파기.
8초, 7초. 절망.
절망.
5, 5초. 터져요. 빵.
1파티 풍 주세요.
부활.
네.
2파티는 개똥 일어나면 풍 받으세요.
처음만 볼게요.
지섭님 어글, 파기.
그럼요, 여기.
집에.
지배. 파기. 지선이 먹을. 절망.
절망 만피요. 같이 터진다 빼.
<clears throat> 회가 올릴게요.
네.
내려왔어요.
호범님 50%부터는 수호피 좀 챙겨주세요.
네.
파기. 형이 오고 계속. 어둠의 지배. 2팟. 파기.
파기.
발도 2팟.
발톱 2팟.
쾌강이요.
1팟.
1팟.
2팟.
2팟. 오케이.
해가요.
네.
파기. 형이 오고 계속.
<clears throat> 화면 끝나면 말 좀 해주라.
위강 넘을게요.
이강이요.
1-2.
아우,
1에 2.
호요 2팟.
우렁찬데.
<laughs> 파기.
깜 놀랐어.
아, 좀만 더 크게 말하면 더 좋아지려나?
스킬 불러줘.
대통령 환생.
아직 타깃 없어요. 멍타야지.
자극님
울트라 딜 벌써 끝났어야 되지 않아?
발토 2팟. 발토 2팟.
시끄러.
내가 있으면 끝났을 텐데.
2팟.
정물
2팟 한 번 더.
정령 바로 일어날게요.
아,
해방이요.
부활 주세요.
표지삼님 부활하고 있어.
태기님 먹으리요. 태기님 먹으리.
쾌강이요.
황천이.
저 올라가요.
네.
터져요. 그죠?
와, 역탈자 났다. 큰일 났다.
약탈자 나왔어요.
땅방 주세요.
호요 2팟.
너무 많이 뺐다.
1팟. 호요 1팟.
집중할게요.
1팟 한 번 더.
속도 넣었어요.
2팟.
나이스.
태기님 먹을.
스킬 아끼지 말고 몰아봐요.
하기.
희망 넣어요. 2파.
약탈자 나왔어요. 2팟. 진노.
진노.
저 면제 한번 쓸게요.
수호님 죽었어요.
약탈자 뺐어요.
부활.
빠르게 부활 주시고.
저희가 뺐어요.
들어갔네.
오케이. 빼실 수 있는 분 빼주세요.
이 파티 전제 약탈자야.
절망, 절망, 절망.
절망이요.
차단 드릴게요.
쾌강.
한 번 더 죽었어요.
나 넘어갔어. 빼가지고.
이거 면제 쓰셔야 양파티다.
네.
언제 또
스킬 아끼지 마세요.
실망이 죽었어.
약탈자 개똥이 계속 뺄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질이 너무 좋아. 역탈자
나 애미 부활 못한다.
스킬 있어.
발토.
네.
스킬 못 불러야죠.
자, 완주님 부활.
이 파티야.
네, 드릴게요. 지금 드릴까요? 일어나서 바로 드릴게요.
파멸.
나 또 죽었네.
철병님 제가 부활 드릴게요.
자, 일어나서 정비부터 좀 할게요.
와, 이거 준비 안 하고 있었는데.
해방이요.
자, 세기님 어글이고요.
나 저 약탈자 빠져.
부활 먼저 좀 땡겨주세요. 시간 충분해요.
지성님이 조금만 돌아주세요. 죄송합니다.
일어날게요.
진노.
진노요?
아씨.
봉인 떴네요.
자부 안 되는데.
봉인장 먼저 할게요.
아이템 벌 살게요,
네, 봉인 끝나고 있나지.
네.
자, 봉인장 먼저 할게요.
좀 이따.
아,
파티 떴어요.
할 필요 없어, 할 필요 없어.
간만이다, 간만.
무서워서 일어나지 못해. 아, 안 되겠다.
소정이 부활 줄게.
브리트라 피 뭐야, 이거?
그냥 호법이 데리고 다 쫄 몰고 돌아볼게요. 이거
아, 근데 브리트라 만피
와,
아, 브리트라
됐어요.
리셋됐네.
피가 리셋됐어요.
헐, 만피 됐다고요?
헐.
헐, 리셋됐네요.
아, 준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오네.
아이고. 헐.